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주유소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고요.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리듯이 SK 주유소 물건이 경매 진행 중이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유소의 오른쪽 경계 부분부터 시작을 했고요. 전면에 자동 세차 시설과 주유소 건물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주유소 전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지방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방향이 광적 단촌 삼거리 방향이 되겠고요. 지금 승용차 지나가는 방향이 양주 백석초등학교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 중간에 위치하는 주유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유소의 전체적인 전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시 후에 도로 건너편에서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예, 주유소의 전체적인 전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도로를 건너서 촬영 시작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유소의 소재 지번을 말씀을 드리면 경기 양주시 백석읍 오산리 456-7번지에 소재를 합니다. 양주 백석초등학교에서 광적 단촌 삼거리 방향의 중간쯤에 위치를 하는 SK주유소다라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고요. 주유소의 전체 토지 면적은 382평입니다. 건물은 총 2층 45평 내외가 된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아울러 본 주유소는 현재 영업 중인 것으로 현장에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운영이 중단된 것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또 한 가지는 감정평가서상 본 주유소의 지하 유류 탱크에 35만 리터를 저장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유소 같은 방향으로 오기 전에, 본 경매 물건 주유소 오기 전에 영업을 하고 있는 다른 주유소 두 곳이 더 있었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만큼 경쟁이 치열한 지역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차량 통행량이 무난한 편입니다. 아울러 광석 지구의 한양 아파트가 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입주할 수 있는 대규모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 지역으로도 차량 통행량이 지금보다는 더 늘어날 걸로 예측은 됩니다. 문제는 주유소가 같은 라인에 두 곳이 더 있어요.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본 경매 물건에 관심을 두고 있는 분들이라면 나만의 특색 있는 주유소 운영 방법을 강구하시는 게 필요한 물건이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주유소 속해 있는 도로 상황 지금 쭉 보여드리고 있고요. 차량 통행량은 무난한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유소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 14억 700만 원이었습니다. 한 번 떨어져서 감정가 대비 70% 금액 9억 8,500만 원으로 9억 8,500만 원으로 4월 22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평소에 이 지역 인근에서 주유소 물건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협선 법원경매사무소가 소개해드리는 백석읍 오산리 주유소 물건에 검토를 부탁드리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경매사무소로 문의를 주시면 권리 분석과 함께 다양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